총 십이 부작의 드라마 천원짜리 변호사가 현재 십 부작까지 방영되었고 이번 주 이 회분 방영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일 회에 팔 점 일 퍼센트의 시청률로 시작했던 천원짜리 변호사는 팔 회에 십오 퍼센트 최고 시청률을 찍고 이번에 방영된 십 회에서 다소 하락한 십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였는데요. 그래도 최근에는 드라마들 시청률이 저조해 시청률 십 퍼센트만 넘어도 소위 대박이 났다고 하는 상황에서 십오 퍼센트의 시청률은 남궁민이 주연한 드라마 천원짜리 변호사의 인기를 입증해 주었죠. 천원짜리 변호사의 연출을 맡은 김재현 감독은 인터뷰를 통해서 이 드라마의 인기 요인이 연출과 극본도 있지만 무엇보다 주조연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 덕분이라고 공을 돌리기도 했는데요. 특히 주연 배우 남궁민에 대한 아주 깊은 애정을 드러냈더라고요. 김 감독이 말하길 배우 남궁민은 함께 일하는 사람들의 기분이나 태도를 참 섬세하게 살핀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도 의견 교환에 거침이 없고 자기 주장에 확신이 있는 배우라서 가끔 의견 충돌이 난 적도 있었지만 김재현 감독은 그런 과정들이 즐거웠다면서 남궁민 배우와 대본과 촬영, 편집에 대해서 같이 고민할 수 있었던 것을 영광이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코로나 십구가 한창 유행일 동안 김재현 감독은 코로나에 걸려 촬영이 올스톱된 적이 있었는데 격리 기간 동안 가장 많이 통화한 사람이 바로 남궁민이었다고 하는데요. 골방에 처박혀 대본이며 촬영본들을 확인하고 뭔가 막힌다 싶으면 무조건 전화를 해서 새벽 네 시든 다섯 시든 서로를 깨워 작품에 관해 토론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감독과 주연 배우의 노력이 있기에 지금의 인기 있는 천원짜리 변호사가 탄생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김재현 감독은 남궁민이 없었다면 자신은 드라마가 방송되기도 전에 무너졌을 것이라면서 스태프들이 힘들 때나 현장의 분위기가 안 좋을 때 남궁민은 주저없이 분위기를 이끌고 나아갔다며 굳건한 신뢰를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남궁민에게는 쉽게 갖기 힘든 들불 같은 열정이 있고 그 열정이 현장에 불을 붙인다면서 심지어 에너지가 너무 막대해서 가끔 걱정될 정도라며 진짜 좀 멋있다고 엄지를 치켜들기도 했었는데요. 또한 천원짜리 변호사에서 백마리 역할을 맡은 김지은에 대해서는 어떤 역할이든 아주 당차게 해낼 수 있는 실력이 있는 배우라고 평했는데요. 김재현 감독은 원래 김지은 배우를 잘 몰랐는데 어느 날 남궁민과 작가와 함께 맥주를 마시면서 여주인공을 고민하고 있었을 때 남궁민이 강력하게 추천을 해서 캐스팅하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맥주를 마시다 말고 바로 전화를 해서 캐스팅이 성사되었다는 비화를 밝혔는데요. 보통 술 먹고 하는 결정은 모 아니면 도인 법인데 이번 결정은 모 중에도 최고의 모였다며 즐거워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작업을 해본 김지은은 말 그대로 진짜 배우였다고 하는데요. 어떤 역할이든 아주 당차게 해낼 수 있는 배우로 천원짜리 변호사 대본은 애드리브에 열려있는 대본인데 김지은은 애드리브에 정말 뛰어나다고 했는데요. 좀 쭈뼛쭈뼛하다가도 판이 깔리면 숨기고 있던 것들을 잔뜩 뿜어내어서 김재현 감독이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술 취한 연기는 세계 최고라면서 오스카나 칸의 주정뱅이 연기상 같은 게 있었으면 올해는 김지은이 수상할 가능성도 있었다면서 사실 여기서 더 놀라운 건 술 연기를 그렇게 잘하면서 실제로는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이라는 거였는데요. 이외에도 조연 최대훈에 대해서는 말할 필요가 없는 배우라면서 컵을 드는 것 같은 단순한 동작조차도 재미있고 긴장감 있고 유쾌하게 표현해준다면서 대본 너머를 생각하는 노력하는 배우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박진우는 최고의 리액셔너라면서 박진우를 캐스팅하기 위하여 스토브리그 공동연출이었던 한태석 감독과 경쟁을 벌이기도 했었다고 하네요. 또한 배우 공민정에 대해서는 남국민이 공기로 연기를 하는 사람이라고 별칭을 붙여줬다면서 자연스러운 연기가 정말 힘든 연기인데 그 연기를 해내는 훌륭한 배우라고 했습니다. 천원짜리 변호사를 연출한 김재영 감독이 이렇게 훌륭한 배우들을 캐스팅한 덕에 연기 구멍 없이 몰입하며 볼 수 있는 완성도 높은 드라마 천원짜리 변호사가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요. 남은 이 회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